자, 오늘 이제 사도행전을 요새 살펴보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이제 구약, 신약은 구약보다 구약에 비교해 볼 때 이렇게 복잡한 일은 많이 없기 때문에 얼마 안 있으면 좀 이렇게 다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을지 않나 생각해 봅니다. 자, 오늘 그 사도행전 5장 38절부터 40절 말씀을 한번 보시면요. 이 이야기는 <clears throat> 이 가말리엘이라는 이스라엘 그 당시에 예수님이 이제 돌아가시고 바로 이제 승천하신 뒤에 제자들이 그 바톤을 이어서 복음을 전할 때 그 당시에 유대사회에서 가장 이렇게 경건하다고 하는 그런 그 바리새파가 있었습니다. 바리새파의 그 지도자 선생이 있었어요. 선생. 그 가말리엘이 말한 그 내용을 가지고 살펴보겠습니다. 5장 38절에 보면 이 가말리엘이 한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5장 그 34절에 보면 가말리엘이 이제 나서서 이야기하는 것을 봅니다. 이제 내가 너에게 말하노니 이 사람들에게서, 이 사람들이라는 것은 이 베드로와 요한 이런 사도들을 얘기합니다. 이 사람들에게서 물러나고 그들을 내버려 두라. 이 계획이나 이 일이 사람들에게서 났으면 없어지리라. 그러나 만일 그것이 하나님에게서 났으면 너희가 그것을 무너뜨리고 뜨리지 못하겠고 도리어 너희가 하나님과 싸우는 자로 드러날까 염려하노라. 하매 그들이 그의 말에 동의하고 사도들을 불러서 때리고 그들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말하지 못하게 명령한 뒤 그들을 놓아주니라. 이 말의 이 배경을 잠깐 여러분들 사도행전 5장을 보시면 이제 예수님의 승천하시고 난 뒤에 제자들이 부지런히 이제 복음을 전하는데, 특히 이제 사도들이 병든 자도 고치고 아주 기적적인 일도 많이 하고 그래서 복음을 전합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의 대제사장이라든지 그 바리새인들이, 사두개인들이 자기들의 그 종교 권한이 자꾸 침해가 되니까 이들을 미워해서 잡아서 감옥에 가두기도 하고 핍박을 합니다. 그리고 앞에 부분 보면 이제 그 베드로를 비롯한 사도들을 이제 감옥에 가뒀는데 천사들이 또 꺼내내 주거든요. 그래서 이제 다시 성전에 가서 그대로 생명 말씀 전하라.
이제 그 성전에 가서 전하는데 그 사람들이 다시 이 공회로 끌고 옵니다. 공회 앞에 끌고 와서 대제사장 앞에서 이렇게 신문을 하고 절대 하나님 너희들 그 교리를 전하지 말라 이렇게 하는데 이 사람들이 우리가 사람보다 하나님께 순종하지 마땅하다. 그래서 계속 말씀을 전합니다. 그래서 이 말을 듣고 이제 계속해서 이 마음이 상했던 이 사람들이 사도들을 이제 죽이려고 의논을 하게 됩니다. 죽이려고 이제 죽여야 되겠다. 그럴 때 이제 가말리엘이라는 사람이 거기에 이제 나타난 겁니다. 가말리엘이 나타나서 너희들 이렇게 이래서 이 사람들 죽일 필요 없다. 이 사람들 그냥 놔둬라. 이 사람들이 하는 계획, 이 일이 이게 하나님께서 나지 않은 것이면 이제 무너질 것이다. 사람들에게서 나면 이게 무너질 것이고 없어질 것이고, 만약 이것이 하나님께서 낳은 것이라면 너희들이 그것을 무너뜨리지 못한다. 그런 이제 어떤 그 원리를 하나 얘기를 해줍니다. 그래서 이 이야기가 옳다 생각하고 이제 이 사도들을 때려서 이제 놓아줍니다. 이제 그것이 <clears throat> 이 배경인데, 여기 이제 그 가말리엘이 사람들에게서 났으면, 어떤 일이든지 사람들에게서 났으면 그것은 없어지게 되어 있다. 하나님께서 났으면 너희들이 그것을 무너뜨리지 못한다. 그러니까 놔둬라. 그대로 그 결과를 보고 결과를 보면 알 수 있다. 너희들이 뭐 굳이 그 사도들을 죽일 필요가 없다. 그들의 일들이 하나님께서 나지 않은 것이라면, 사람들이 만든 것이라면 자연적으로 없어질 것이다 라는 그 원리를 얘기했더니, 아, 그게 맞는 것 같다. 그래서 풀어줍니다. 그래서 어떤 문제가 있느냐면, 여기서 성경이 가말리엘의 말을 인용해서 기록을 했다. 그럼 이 말이 성경이 전적으로 인정한 거냐, 하나님 인정한 거냐. 근데 바라보니까 이게 만약 가말리엘의 원리라고 우리가 얘기한다면 이 가말리엘이 말한 이 원리가 세상에 잘 적용되지 않는다, 지금 보니까. 그럼 성경도 틀린 게 아니냐, 이런 의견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그 부분을 우리가 한번 오늘 살펴보겠습니다. 이 성경에는 여러분들이 성경을 쭉 읽어보시면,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쭉 읽어보시면 그냥 보편적으로 제3자의 입장에서 아무 평가 없이 그대로 있는 것을 그대로 기록한 내용들이 상당히 많이 있음을 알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되, 주께서 말씀하시되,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되, 이런 건 직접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거, 이건 다 진리입니다. 그런데 그냥 보편적으로 이렇게 객관적으로 이렇게 기록한 게 있어요. 어떤 평가를 내리잖아요. 이게 옳고 그르다는 것을. 이런 것들도 상당히 많이 기록되어 있는 것을 여러분들 알 수 있습니다. 자, 성경은 하나님의 전체적으로 하나님 말씀이지만 그 내용 하나하나가 다 어떤 부분에 적은 부분을 이렇게 놓고 보면 그 부분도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모든 것이라고는 이야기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있는 그대로 그대로 사실대로 기록한 것이 있기 때문입니다. 욥기를 읽어보시면 그 네 친구가 나와요. 처음에 세 친구가 나오고 나중에 또 한 친구가 또 나와요. 근데 이 욥하고 이제 이 친구들이 계속 갑론을박하잖아요. 뭐가 옳고 그르고 서로 네가 잘했다, 아니다, 뭐 내가 그래도 옳다, 이렇게 서로 얘기하는데 이 욥기에 보면 성령 하나님께서 그들의 말을 그대로 기록을 해놓습니다. 그들이 말한 것을 그대로, 이것은 옳다, 이것은 그르다, 이렇게 평가 안 하시고 그냥 그렇게 쭉 기록하시고 나중에 하나님께서 욥에게 이제 말씀하십니다. 이렇게 결론을 내리잖아요. 내가 말한 것도 잘못된 게 있고 내 친구들도 잘못 말했다. 옳게 이야기한 것도 있지만 잘못 말한 것도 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다 이렇게 정리를 해 주십니다. 그러나 그 하나님께 정리하시기 전에는 그 앞에 있는 내용들, 욥의 네 친구들이 얘기한 그 말 그대로 정리를 해놓습니다. 거기에 옳은 말도 있고 그들의 생각대로 잘못된 생각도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성경 기록됐다고 해서 어떤 작은 부분이 다 옳다, 그 부분은 진리다라고 얘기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렇게 생각해서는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이 하나님께서 바리새인들의 스승 가말리엘이 말한 것을 성경에 그대로 기록하게 하셨지만 그의 말이 아, 진리다, 그 모든 그가 말한 것이 진리라고 인정하신 것은 반드시 아니라는 것을 여러분들 이해를 해야 됩니다. 여기 이 가말리엘은 이게 우리 영적인 입장으로 보면 회심하지 못한 사람입니다. 거듭나지 못한 사람이었어요. 그때 당시 이 영적인 지도자는 됐었지만 이스라엘 유대교의 바리새파의 지도자가 됐지만 이 사도들처럼 거듭난 사람은 아닙니다. 그 가말리엘이 제시한 것, 이제 나름대로 자기가 이렇게 제시를 한 거죠. 사람에게서 난 계획이나 일이라면 그것이 없어질 것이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난 것들은 사람들이 무너뜨리지 못한다. 이런 원리를 얘기해 줬어요. 이 원리는 원론적으로나 궁극적으로는 맞는 말씀입니다. 맞는 이야기예요. 원론적으로 그리고 궁극적으로, 이게 무슨 얘기냐면 하나님께서는 이제 어떤 한 시점만을 가지고 판단하신 게 아니고 하나님께서 마지막 심판할 때를 얘기하셔요. 그래서 지금은 심판하기 전까지는 어떤 악이나 불의도 세상에서는 진리로 인정될 수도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 마지막 심판할 때까지 기다려야 되죠. 그래서 그 사람의 마음이 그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신 분은 주시다. 주께서 그의 걸음을 인도하신다. 그 궁극적으로 뭘 얘기합니까? 마지막에 하나님의 뜻대로 나중에 결론은 난다. 이겁니다. 잠언 19장 21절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의 마음에 많은 계획이 있을지라도 오직 주의 뜻 그것만이 서리라 그랬어요. 궁극적으로 그렇게 됩니다. 궁극적으로. 심판, 예를 들어서 사람들이 그렇게 하나님 뜻을 수행하지 않았도 인정하지 않고 순종하지 않았더라도 결국은 심판대에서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집니다. 하나님의 그 말씀 순종하지 않은 사람은 하나님께서 심판하시잖아요. 하나님의 뜻대로 이렇게 순종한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칭찬해 주시고요. 상급을 주시고요. 그러니까 궁극적으로 하나님 뜻대로 이렇게 되어 갑니다. 그런데 지금 이 시대는 한시적으로, 지금 이 시대는 하나님이 전 우주 만물을 지배하시지만 지금 이 시점에서는 성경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사탄이 이 세상의 통치자라고 얘기합니다. 사탄이 이 세상의 통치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잖아요. 요한복음 12장 14장에 보면 이 세상의 통치자는 이제 사단이다. 이 세상에 통치자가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근데 사단은 그러면 주님이 오시기 전까지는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큰 섭리 안에 있지만 이 세상에서 지금 자기 나름대로 자기의 지혜대로 이 세상을 이끌어가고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진리가 아닌 그런 비진리를 얼마든지 세상에서 성공, 이른바 성공하고 번창하게 하고 또 번영하게 할 수 있습니다. 지금 그런 시대죠. 사탄은 이제 인간의 종교를 많이 이렇게 만들게 했잖아요. 사람들이 종교를 많이 만들게 한 것은 사실 사탄이 하게 한 건데, 만약 이 가말리엘의 원칙을, 원리를 지금 당장 적용해 본다면 이 수많은 종교, 하나님에서 나오지 않은 종교, 예수 그리스도를 인정하지 않는 이 종교는 다 사라져야 돼요. 근데 벌써 수백 년, 어떤 면 수천 년이 됐는데도 여전히 지금 사라지지 않고 오히려 더 번성해 가는 게 있습니다. 더 번성해 갑니다. 불교, 회교, 뭐 힌두교, 세계적인 종교를 사단이 다 만들었어요. 또 이 기독교 안에서도, 이른바 기독교 안에서도 사단은 이 잘못된 거, 거짓 것들을 많이 만들어냈습니다. 이른바 사이비 이단 그룹도 많이 만들어냈잖아요. 여호와의 증인, 몰몬교, 전 세계적인 그런 조직입니다. 그리고 한국에서 요새 말썽을 일으키는 이런 구원파, 통일교, 뭐 어머니교회, 무슨 신천지교회, 신사도교회, 이런 것들 사라지지 않습니다. 그 세를 보면 점점 더 커지는 것 같아요. 수많은 사람들이 거기에 가담하고 있습니다. 가말리엘 주장과는 좀 달라요. 점점 더 세력은 형성되어 가고 있어요. 우리 기독교 안에서 이 사이비라고 할 수 있는 이 기독교와 구별되는 이른바 소위 정통교회, 정통 기독교라고 불리는 교계 안에서도 사실은 이런 원리는 마찬가지입니다. 이 에큐메니칼 운동이 우리 기독교 내에 있어요. 이게 사실 정통교회라고, 이 사이비 기독교에서 이루어지는 게 아닙니다. 에큐메니칼 운동은 이른바 정통교회 안에서, 기독교 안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건데, 로마 카톨릭은 분명히 하나님께서 세우신 교회가 아니라는 걸 여러분 아실 거예요. 몇 가지만 들어봐도 성경은 전혀 상관이 없는 교회입니다. 그런데 이 로마 카톨릭 교회의 정체를 알고 16세기에 루터나 칼빈이나 이런 사람들, 쯔빙글리 같은 사람들, 존 녹스 같은 사람들이 종교개혁을 일으켰어요. 한번 바꿔보자. 성경으로 다시 돌아가자. 그렇게 해서 한 것이 뭡니까? 이 교황제도 로마 카톨릭을 이렇게 항의한다, 그걸 반대한다, 그런 뜻으로서 프로테스탄트라는 말을 가졌잖아요. 그게 이제 개신교라는 이름으로 바뀌었습니다. 그게 됐어요. 개신교. 새롭게 하는 교회다. 바꾸고 새로워진 교회다, 그런 뜻인데, 원래는 항의하는 자들이란 뜻입니다. 이게 항의하는 자들. 그러면 카톨릭을 항의해서 나왔는데 지금은 거의 같이 가려고 하고 있어요. 이제 기독교 안에서 이른바 개신교 안에서 종교다원주의가 나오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에큐메니칼 운동이 일어나기 시작했어요. 에큐메니칼 운동, 종교다원주의는 뭐 꼭 예수님만 길이냐, 다원적으로 가자. 여러 가지 길이 있어. 우리는 예수님 믿고 저 사람들은 또 다른 것을 믿어서 가면 된다. 이게 종교다원주의입니다. 다 인정하는 거. 그리고 에큐메니즘은 뭐냐? 교회가 이렇게 종교가 서로 하나가 돼야 된다. 연합 통합주의가 이제 에큐메니즘입니다. 그런데 지금 그것이 이제 기독교 안에서 이루어지고 있거든요. 이건 하나님께서 난 것이 절대 아닙니다. 사람부터 난 거예요. 근데 사라지지 않아요. 점점점 세를 더 불려가고 있어요.
로마 카톨릭은 성경에서 이게 계시한 큰 바벨론이에요. 이게 큰 종교 조직을 얘기한다. 로마 카톨릭을 중심으로 한 종교 조직, 아니면 전 세계적인 어떤 상업 조직, 이런 것도 볼 수 있지만 이 로마 카톨릭을 중심으로 한 종교 조직입니다. 전 세계적인 종교 조직. 이것을 큰 바벨론이 바로 성경에서 계시된 큰 바벨론이 바로 로마 카톨릭 시스템이라고 종교개혁자들은 부르짖었어요. 그때 루터 이런 사람들이. 그리고 바로 이 교황이 바로 성경에서 계시한 적그리스도다라고 강하게 외쳤어요. 그때 종교개혁할 때는. 그런데 지금 몇백 년이 안 돼서 이제 카톨릭하고 개신교가 이제 서로 하나가 되어 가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이거는 여러분들이 정말 상식적으로 봐도 우리가 이제 눈이 어두우면 모르지만 우리가 성경으로 우리가 눈이 떴기 때문에 이제 이것은 하나님으로부터 나온 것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압니다. 이건 분명히 사람부터 나온 것을 알고 있어요. 그런데도 점점 세가 커져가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런 세, 이런 운동, 이 배도 운동은 언제까지 더 융성해질 거냐? 성경에 계시된 대로 마지막에 예수님께서 이 사탄을 잡아서 영원한 불호수에 집어던질 때까지는 이 배도 운동은 더 융성해져 갑니다. 그럼 지금 가말리엘이 얘기한 것은 다 맞는 게 아니에요. 근본적으로 어떤 그 종국적으로는 이게 결론적으로는 맞지만 과정에서는 맞지 않는 것입니다. 점점 이렇게 사단이 불호수에 들어갈 때까지는 이런 운동은 성공할 것이고 거짓 것들을 더 융성해질 것이고 또 많은 이 사람들이 이런 것을 따라가게 될 것입니다. 성경에 예언된 것입니다. 자, 가말리엘의 원칙을 이제 이 세상 우리 사는 데도 적용해 보면 다른 모든 분야에서도 다 적용할 수 있어요. 자, 우리가 이제 정말 우리가 유학적으로 우리나라에서는 유학을 많이 가르쳤고 윤리도덕을 많이 가르쳤어요. 그래서 성경에서도 가르쳐 주는 것이 이제 뿌린 대로 거둔다는 거. 그리고 여러 가지 말이 있잖아요. 뭐 이렇게 선하게 산 사람은 좋은 것을 나중에 열매를 걷게 될 것이고 이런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런 것들이 전국적으로는 맞지만 과정상 어느 부분에서는 이제 그것을 적용할 수가 없다. 현대에 보면 여러분 이 세상을 보십시오.
술, 담배 이런 것들이 점점 더 융성해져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술 못 먹게 한다고 술이 이렇게 줄어듭니까? 사람 본성상 술은 점점 늘어나게 될 거고요. 담배 못 먹게 한다고 줄어듭니까? 점점 더 늘어나게 돼 있어요. 마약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도박 금지하지만 정부에서는 세수를 위해서 카지노를 공개적으로 만듭니다. 개인적으로는 도박하지 말라고 카지노를 만들어요. 세상이 그래요. 도박하지 말라고 해서 뭐 건전한 여가 선용이라 해서 경마를 또 해요. 그건 다 세수를 위해서 하는 거예요. 그 다 도박입니다. 여러분 가보시면 알지만 경마, 경륜, 경정 이런 거, 스포츠 도박. 근데 자기들끼리 법적인 뭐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지. 정한 거 이외에는 하시면 안 된다. 복권도 사실 도박입니다, 여러분. 근데 나라에서 정한 거 이외에는 다 법으로 법에 이제 걸린다 그러지만 사실 이런 것들을 보면 다 성경하고는 거리가 먼 겁니다. 이런 것들이 전 세계적으로 이제는 거대한 비즈니스가 되어가고 있어요. 그럼 이것이 하나님께서 나온 것이냐? 아닙니다. 이건 정말 사람에게서 나온 것이고 마귀에서 나온 건데 여전히 없어지지 않냐고 점점 번창해 갑니다. 그래서 성경을 보면 정말 뿌린 대로 거둔다라는 말씀이 분명히 있지만, 우리말에 사필귀정이라는 말도 있고 뭐 또 다른 뭐 사자성어도 있을 건데 이런 것들이 다 있는데 이 과정에서는 그것을 그대로 적용할 수 없는 것이 너무 많다. 사람의 한 사람 한 사람 삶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 그래서 성경은 이 성경에 많은 그런 것들이 기록되어 있는데 시편 기자 같은 경우는 특히 이런 것들을 많이 이게 정말 왜 살아계신 하나님이 계시다면 왜 이러냐. 그래서 막 호소도 하고 하나님께 불평도 하고라는 것들이 나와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오늘 성경 암송을 하는데 거기에 오늘 시편이 많이 나오지 않습니까? 다 시편인데 거기 하면은 사람 한 사람 한 사람 저 새끼 어떻게 저렇게 사악하고 불법을 저지른 사람이 저렇게 이 세상에 번영을 누릴 수 있을까? 어떻게 저 정직하지 않고 남을 속이고 등치고 사기하고 그러는 사람들이 어떻게 저렇게 부귀영화를 누릴 수 있느냐? 어? 이게 이해가 안 됐던 거죠. 그래서 시편 73편 그 아삽이 얘기한 건 정말 나 정말 거의 실족할 뻔했다. 내 사악한 자가 이렇게 번영하는 걸 보고 이거 이상하지 않냐? 어? 저 사람들은 죽는데도 뭐 별 저기도 돈이 한도 많으니까 뭐 고난 중에 있지도 않더라. 어? 경건치 아니한 자들이 왜 세상에서 형통하고 재물을 불리느냐? 이해가 되지 않는다. 사실은 이런 시대입니다. 지금.
왜 공의의 하나님이 계시다면 세상에서 이런 일들이 일어나게 되는가? 공의 하나님은 안 계시냐? 근데 우리가 이 가말리엘이 말한 원리를 지금 적용할 수 없는 것은 한시적으로, 궁극적으로는 적용이 됩니다. 근데 한시적으로는 지금 유보가 된 겁니다. 지금 저는 감히 이 시대를 유보시대라고 얘기합니다. 이건 신학적인 용어가 아닙니다. 제가 편리하게 얘기하는데 유보시대다. 뭐 유보시대냐? 성경에서 얘기한 뿌린 대로 거둔다는 것 그대로 하나님께서 마지막 아주 세밀하게 심판하신다는 이것이 나중에 이루어질 때까지, 이루어지는 시점이 분명히 있는데 그때까지는 주님께서 유보하신다. 여러분 아시죠? 유보한다는 게 뭔지요? 당장 이렇게 뭘 결정하시는 게 아니고 이렇게 지켜봐 두신다는 거예요. 지켜보신다는 거예요. 지켜보신다고 해서 그것을 안 하신다는 게 아닙니다. 어느 기간 동안 사람은 모르지만 하나님께 정하신 어느 기간 동안 그것을 미루어 놓으신다는 거예요. 그렇지만 하나님은 공의 하나님이 다 보시고 계신다는 거예요. 다 보신다는 거예요. 유보하실 때, 심판하실 때 이걸 잊어버리시는 게 아니고 다 하나님의 장부책이 있다면 다 기록을 하신다는 거예요. 그 나중에 심판하신다는 거예요. 이것을 성경에서는 베드로 기자는 뭐랬냐면 하나님께서 오래 참으신다라고 해요. 하나님께서 지금은 오래 참으시는 시대입니다. 특히 예수님 오신 뒤 이후로는 오래 참으시는 시대라고 그랬어요. 지금은 마지막 때의 마지막을 했어요. 최종적이고 공정한 심판이 유보된 시대입니다. 사람들이 이것을 잘 이해를 못하는 거예요. 성경이 아니면은 이해를 잘 못합니다. 성경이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성경 말씀을 보면 이제 이것이 공의 하나님, 거룩하신 하나님이 안 계신 게 아니고 하나님께서 이제 더 참고 인내하시며 그때로 어떤 정하신 때로 유보를 하신 것이다. 유보된 시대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주께서는 자신의 약속에 대해 어떤 사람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디지 아니하시며 오직 우리를 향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않고 회개에 모두 회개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주님께서는 오래 참으사 그랬어요. 오래 참으사. 그래서 시편 기자는 이제 이 하나님의 자녀들이 세상을 살아갈 때 이런 일들로 인해서 마음 상하지 마라. 속상해하지 마라. 낙심하지 마라. 에?
너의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이고 분명히 그때 다 심판하실 것이다. 그래서 이 시편 37절 1절 보면 너는 악을 행하는 자들로 인하여 초조해하지 말며 불법을 행하는 자들을 부러워하지 말라. 그들은 풀같이 베일 것이요 푸른 채소같이 시들리로다. 자, 이 시편 기자는 지금은 저 사람들이 어제 그 세상에서 잘 되고 굉장히 세력도 있고 뭐 대단하지만 그들이 풀같이 베일 때가 있다는 것을 이제 알게 됩니다. 풀같이 베일 때가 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갈 때 중요한 여러 가지 신앙적인 그 덕 중에 하나는, 미덕 중에 하나는 주님 안에서 안식하고 끈기 있게 기다리는 겁니다. 오늘 이렇게 그 암송 구절 있는데 주 안에서 안식하고 끈기 있게 그분을 기다리라는 겁니다. 주 안에서 안식하고, 이 안식이 굉장히 중요하죠. 먼저 구원을 받으라는 거죠. 구원을 받고 평안한 마음으로, 평안한 영혼으로 끈기 있게 그분을 기다리라. 지금 우리가 이 시대에서 하는 것이 그겁니다. 유보 시대에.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 가말리엘이 어떤 사람이 얘기하는 거예요? 가말리엘이 이게 말한 거 정말 옳은 말 같은데 이 세상은 왜 이러냐? 이렇게 얘기한 사람이 있거든요. 근데 그것은 유보된 거다. 현 이 세상에서 사람들에게서 나는 것은 없어질 것이다. 이 공식은 지금 유보시대에서 주님의 최종적인 공정한 심판을 기다리고 있다. 우리는 이 땅에서 그러면 그 주님을 기다리면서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분리하면서 살아가는 거죠. 영적인 분리가 필요하다 이렇게 합니다. 여러분, 한번 주님 우리가 만나면 분리 필요 없습니다. 거기는 다 모인 사람들이 하나님 백성이에요. 사실 이번 이 신앙생활이라는 게 우리가 주님 오시면 사실 필요 없어요. 자동적으로 되는 겁니다. 뭐 예배하라, 뭐 주일 예배 참석해라, 뭐 성경을 한번 암송해서 죄와 싸워 이겨라, 이런 건 명령할 필요도 없어요. 지금 이 땅에 있을 때 이게 필요한 겁니다. 이 땅에서 뭐가 필요하냐? 그래서 세상과 분리하는 겁니다. 세상과 분리. 더러움과 분리합니다. 부정과 분리하고 불의와 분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계속해서 그 말씀하셨어요. 계시록을 마감하면서까지도 그런 얘기를 하셨어요. 너희는 그들 가운데 나와 분리하고 부정한 것을 만지지 마라.
분리하라, 분리하라. 이 계시록 18장에는 이 큰 바벨론이 세상을 지배하고 있는데 거기서 너네 영적으로 나와라 얘기합니다. 영적으로 나와라. 너희는 그녀에게서 나와 그들의 제도에 참여하지 말라. 우리가 여러분 뭐 로켓 타고 공중으로 올라갈 수가 없어요. 근데 내 백성아 너희는 그녀에게서 나와라 그랬어요. 영적으로 나오라는 거예요. 세상을 분리하라는 거예요. 그들과 같은 그런 일들, 죄들, 그 불의에 참여되면 그 구원받아서도 주님 앞에서 나중에 심판대에서 분명히 주님으로부터 평가를 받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분리하라, 분리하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오늘 그 사도행전 5장에 있는 이 가말리엘이 이야기한 그 원리에 대해서 여러분들 이해를 하셨을 것입니다. 궁극적으로, 결론적으로는 이제 맞는 말이지만 지금 한시적인 시점에서는 이 말을 그대로 적용할 수 없다. 그것은 지금은 유보 시대고 하나님께서 오래 참으시는 시대. 그러나 궁극적으로 언젠가는 이루어질 수 있는 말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clears throat> 오늘도 저희들에게 믿음을 주셔서 모이게 하시고 함께 말씀을 공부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 말씀이 우리의 삶을 이끌어가게 하시고 말씀 안에서 우리가 날마다 승리하는 삶을 살게 해주시길 원합니다. 이 시간 이후로 진행되는 모든 절차를 주님의 손에 의탁합니다. 순간순간 절차 절차마다 하나님께 영광이 되게 하시고 우리는 하나님을 경배하고 찬양할 때 말없이 참으로 깊은 가슴 속에서 우러나오는 표현할 수 없는 그런 기쁨과 은혜가 넘치는 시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